TV입니다. 오늘은 엄마가 한번 개인전으로 한번 카트라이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엄마는 옛날에 컴퓨터로 몇 번 해봤는데 휴대폰으로는
안 해봐서요.
네, 경험이 없어서
그래서 초보예요.
민재 그 정도는 아니죠.
엄마는 휴대폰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어떨까요, 실력이?
왜 아무 말도 안 해요? 엄마님 근데 왜 아무 말도 안 합니까? 저희 우리 캐릭터 아무 말도 안 하니까요.
왜 아무 말도 안 해요? 말해주세요.
말해준다니까요.
Let's go!
야, 근데 카트라이더는 좀 시간이 걸린대 좀 힘들긴 하네요. 어머니 왜 아무 말도 안 하세요?
뭐 다 했는데
엄마님은
지금 하는 건 엄마가 하는 겁니다.
집중을 하고 있어가지고.
다 팬들 말고 다 최강
최강 엄마.
야, 쟤는 왜 이렇게
엄마가 엄마만 팬들만 안 했네요.
엄마 캐릭터는 라이언이고요.
그 이야기도 있어요.
풍선을 매달고 있습니다. 이야기도 있어요.
네.
네, 얻었어요. 얻었으니까.
근데 너무 시작이 잘 안 되네.
근데 말을 해야 돼?
꼭 말을 해야 되죠.
엄마 그 말하는 것도 지금 다 녹화되고 있는 거예요.
네.
출발한다.
3, 2, 1, go!
Let's play. 아니. 이렇게
요즘
네, 1트, 1트, 1트.
8등 올라가네. 1등.
아니, 1트.
이제 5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1등 공격. 공격 쓰죠? 그거 진짜 돼요.
네. 이거는
응. 우리가 지금.
오, 4등까지 올라갔습니다. 오, 아이템 하나 먹었고, 오, 부스터입니다.
장애물. 장애물인데.
자, 아, 장애물이에요, 오, 이거
네. 앞이 안 보이죠? 근데 전 중심을
이번 아이템은 뭐예요?
또 장애물이요.
네. 네.
써보세요.
보세요. 보고 있어요.
저거 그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러게요.
운전은 잘하지만
실제 게임에서
양이 발차기 있죠?
그죠?
양이 발차기.
오, 넘어갑니다.
자, 시, 장애물.
아이템 너무 앞에 있는 것 같은데?
네, 1등 공격. 금방 공격이요. 금방 공격. 1등 공격이죠?
이렇게
아, 아이템
근데 전 잘 보이는데.
아이템, 오, 2등? 오, 이건 아이템을 먹어야 되는데, 아, 아깝습니다.
뭐, 1등 공격 가죠?
근데 1등은 못할 것 같아요.
엄마님 1등 공격! 애가 제일 맞았어요. 잘도 못하네요.
아, 아깝습니다. 이거는 잘 썼으면 조금 진입이 가능했을 것 같은데.
홍보를 못하네요, 무슨 애들이.
드리프트
갑니다!
드리프트!
어.
한 번도 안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드리프트를 써야죠. 엄마님, 꼴등은 계속 안 하게 해주세요.
오, 아이템 먹었습니다.
아이템!
오, 두 개 먹었습니다. 오,
마가라신!
갑니다!
마가라신! 아니, 왜 저거
오케이. 핵코스 종료 직전입니다.
네, 너무
수연아!
예.
안 돼요.
예.
제발, 제발, 5분 않는다.
아, 4등! 아, 5등.
아쉽게도 5등은 맞췄네요.
맞습니다.
근데 왜 말을 3등!
오? 3등이다. 왜?
엄마 이 정도야.
왜 3등이지? 왜?
아니다,
우리가 반칙했어?
애들이 봐줬어.
아, 그래요? 그럼 일단 엄마의 경기는 3등으로 일단 끝난 걸로 하겠습니다.
애들이 봐줬어.
전 저와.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안녕!